너무너무 죄송하다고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셔서 자유 대한민국으로 가게 됐다고 막 일어서가지고 저는 북한에서 온 백미경입니다.
어. 얼마나 고마웠을까.
이 여권 가지고 도대체 쓸 수 있는 여권인가 보자 하고 해남도를 들어갔어요.
어. 아, 그래요?
해남도를 들어가서 거기서 한국을 들어왔는데 비행기 타고 그래가지고 갔는데 아무 문제도 없는 거예요.
비행기 타고 아니면 배 타고. <gasps> 우와, 비행기를 타고. 어, 자신감이 생겼네.
그러니까 아, 그 한국 들어가는데도 아무 문제도 없겠다.
<laughs>
그렇게 해가지고 비행기 티켓 끊으러 가니까 그 오늘은 안 되고 내일도 안 되고 다음 날이어야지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바로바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3일을 있는데 계속 마음이 급한 거야. 빨리 가고 싶어가지고 3일 되는 날에 제일 앞에 섰어요.
음. 네.
거의 좀 앞에 한 7, 8명 정도의 앞에 줄에 서가지고 그때만 해도 공항이 되게 작은 거야.
어. 네.
들어가서 서니까 요만한 조그만 작은 데니까 다 사람들이 들어온 다음에 유리 문이 이렇게 닫히고 오토바이 키 있잖아요.
네. 네.
이렇게 뚝 잠궈져 있더라고요. 근데 그걸 왜 자꾸 보냐면 혹시나 문제 생기면 도망갈 길은 문은 저거밖에 없으니까 저기를 냈다 뛰어야지.
음. 그렇죠. 음.
목숨은 공제해야 되니까.
그렇죠.
그 봤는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그게 그 열쇠가 이렇게 뚝 잠겨져 있는 거예요. 헉, 어머, 뭐지?
못 나가게?
그러니까 어머, 이게 뭐야? 나가야지, 나가면 되겠지 하고 티켓팅하고 나가는데 검사대죠. 그 앞에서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이렇게 이렇게 보더만 <laughs> 겹쳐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또 보더만 코벨 옆으로 난 나서라는 거예요.
네. 어.
나는 이 여권이 한국 사람의 여권이기 때문에 중국말 아무것도 못 알아듣는 것처럼 이렇게 하고 서 있는데 뭔 문제냐고 하는데 중국은 가차 없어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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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네 공무원 애들이 최고예요.
어. 응.
확 밀치는 거야. 그래요.
<gasps> 어머.
밀려가지고 옆에서 서 있는데 그 몇백 명이 다 나갈 때까지 계속 옆에서 있을 동안은 나는 그 등판으로 땀이.
어머. 그랬다.
그리고 싼야는 해남도는 겨울이 없는 동네다 보니까 겨울에도 땀이 나요.
어떡해. 덥죠? 어.
그때가 2월이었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와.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핸드폰 안에 우리 언니도 있고 우리 엄마도 있고 다 있는데 이 핸드폰을 버려야 되는데 죽으면 나 혼자 죽어야 되는데 그 순간부터 그 생각부터 나고 이미 공항에 들어가기 전에 우리 언니한테, 둘째 언니한테, 언니 내가 만약에 오늘 통화가 안 되고 내일도 통화가 안 된다 이랬을 때는 나는 한국에 들어오면 바로 통화하는 줄 알았거든요.
음. 음. 네. 음. 음. 음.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통화 안 되고 내일까지 통화 안 된다 할 때는 현찰만 뽑아가지고 움직여라.
음.
내가 모르는 데를 가라. 왜냐하면 북한을 만약에 잡혀나간다 했을 때 그 모진 고문에 다 불 것 같고 정신 잃었을 때도 막 다 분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아, 그렇죠.
이러니까 거기 겁나는 거야.
음.
그렇게 얘기해 놓은 상황에서 핸드폰을 끄고 검사대를 들어왔기 때문에 핸드폰을 켜고 다시 전화를 해야 되나, 나 지금 문제 생겼으니까 빨리 도망가라고 해야 되나 어쩌나 하면서 보니까 CC카메라가 여러 대 있고 이 생각 저 생각 막 필름처럼 돌아가고 그러면서 내가 가는 길이 맞는 길이면 신이 나를 인도해 주겠지.
네. 음. 음. 오만 네. 네.
그때는 나는 그 아무도 믿지 않는 사람인데 하느님부터 부처님부터 신령님부터 뭐 다 나오는 거야.
와.
다 나오는 거야. 옆에 서서 1시간 반을 있는데 그 검사대에서 내 여권을 이렇게 보고 뒤에다 넘겼으니 그 뒤에 조금 한 단계 위 사람이겠죠.
와, 10분도 아니고. 네.
창문이 환히 보이는 창문이 아니더라도 뿌옇게 보는 그게 승용차가 한 대 두 대 막 와서 서는 게 보였어요.
실루엣이 보이죠.
까만 승용차들이 와서 서면서 막 이렇게 오더만 뭐라고 막 해요.
음.
근데 그 말을 다 알아들으면서도 못 알아듣는 척, 모르는 척.
음.
근데 그 비행기 안에 한국의 그 유학생을 불러서 와가지고 이 사람이 한국인인지 아닌지 얘기를 해봐라고 얘기하는데 내가 그 유학생보다 한국을 더 많이 아니까.
네. 네. 음. 어.
근데 나는 한국에 대해서 뉴스를 계속 봤었고 KBS, SBS, MBC를 계속 중앙방송을 계속 봤었고 그리고 노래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laughs> 섬질강 그거 그 노래 가사만 쭉 얘기하고 인사동에 대해서 얘기하고 내가 아는 것대로 막 하니까 말이 터져가지고 한국말을 하라니까 한국말 너무 다다다다 하니까 이 유학생이 분명히 한국 사람은 맞다 하는 거예요.
아, 다행이다. 아, 중국에서. 와. <laughs> 응. 어. 어.
컨딩스 한국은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얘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과연 저 사람들이 어떻게 나를 할 것인가 생각을 했는데 비행기 안에 주임이라고 있더라고요.
네. 네.
주런.
음.
이 사람을 오라 하고는 그 사람한테 여권을 주면서, 그러니까 여기에 몇백 명이 다 나가고 나 혼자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음.
여권을 주면서 이 사람보다 이 여권은 분명히 문제가 유언티 문제가 있는데 니네 나라 사람이니까 니네 나라에 가서 법대로 해결을 하라고 주임한테 여권을 주고 쫓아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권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어. 음.
뒤쫓아가는데 나는 그 문을 나서는 순간에 만세가 나오는 거죠.
일단 통과했으니까.
만세. 죽어도 한국 가서 죽어도 되니까.
와.
그래가지고 공항을 나와서 비행기 바로 타는데 엉덩이 붙이면서 비행기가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gasps> 언니가 제일 마지막에 탄 거 아니에요?
제일 마지막에 그러고 내가 올 때 그 비행기가 다시 몇 분을 연장을 시켰어.
와.
나 때문에.
언니 때문에?
나 때문에. 그래서 내가 방송에서 이제 만나러 갑니다에 해도 그때 같이 탔던 분들이 댓글을 많이 해주셨었어요.
와. 아, 진짜 그 지연됐을 때 탔던 그 승객들 얼마나 조마조마했을까.
네. 네. 그렇죠. 그러고 앉자마자 비행기가 움직이니까 그냥 일어나서 이제는 나를 누구도 안 잡아갈 것이다 하고 일어나서 여러분 하면 소리 지르는 거예요.
<laughs>
어디서 나는 그 용기인지는 모르겠지만 소리 질러서 너무너무 죄송하다고 여러분들이 기다려주셔서 항의를 안 하시고 기다려주셔서 40몇 분을 연장을 했는데 기다려주셔서 제가 자유 대한민국으로 가게 됐다고 막 일어서가지고 저는 북한에서 온 백미경입니다 하고 막 소리 지른 거예요.
언니가 소리 질렀다고? 비행기 안에서? 어. 응. <gasps> 어머. 응. 얼마나 고마웠을까. 그 안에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 비행기 멈추면 어쩌려고.
근데 너무 감사한 거야. 그래가지고 그 비행기 안에서 막 축제장인 거예요.
응. 사람들이 또, 어머, 어떡해.
축하한다고 축하한다고 막 난린 거예요. 막 축하한다고, 어머 축하한다고, 막 우리 더도 기다릴 수 있었다고 막 축하한다고 막 그래 주시는 거예요.
어. 음. 와, 멋있다. 우리 사람들, 대한민국 사람들. 어머,
그래가지고 난 너무너무 그때 감사해가지고 막 뭐랑 막 주절거리고 막 소리 질러지던 기억도 잘 안.
언니 진짜 용기가 있다. 어떻게 거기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지? 와, 얼마나 1시간 반 동안 언니가 힘들었으면.
그 올 때도 그렇게 막, 근데 그게 1시간 반이 아니고 이미 어느 공항이든 1시간 전에 나와서 기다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1시간 전에 나와서 기다린 데다가 기다리면서 또 1시간 반을 이렇게 다 나가면서 표 찍고 나가면서 1시간 반을 또 기다린 데다가 나 때문에 40몇 분을 연장을 했으니까 나는 그때는 비행기가 다 떠나고 없는 줄 알았어요.
와. 음. 야. 어,
그때 그 위조 국적이 한국 사람이니까 비행기가 이륙을 못 하고 있더라고요. 나 그때 그걸 알았어요.
그게 한국 비행기였어요?
예.
어머, 멋있다.
너무너무 감사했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나는 그때 얘기를 하면 <laughs> 어제 있었던 얘기 같아.
와, 너무 감격스럽죠, 언니.
그래가지고 내가 아, 진짜 신이 아직 내 편인갑다.
음, 그렇네요.
내가 지금 정말 잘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을. 그러니까 사람이 꼭 죽을 길을 갔다가 오면 한 단계 성숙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때 너무 숙연해지고 정말 잘 살아야 되겠다.
음,
남한테 폐 끼치지 않고 정말 좋은 일 하면서 잘 살아야 돼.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좀 열심히 살은 것 같아요.
음,
근데.
네. 아, 근데 그 비행기가 언니 이게 있잖아요. 딸깍 해서 이제 안전벨트를 풀지 말아야 되는 시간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때 일어난 거예요?
그렇죠.
진짜?
용 올라가는데 용 하면서 <laughs> 진짜 용 하고 올라가는데 용 하면서, 그러니까 승무원들이 앉으세요, 앉으세요 하는데 잠깐만요, 할 말이 있다고요.
승무원들이 <laughs>
<laughs>
어, 진짜?
멀리서도 막 더 일어나가지고 막 환영한다고 막 난리하고.
무슨 일인가 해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안 왔어요? 비행기 안에서?
비행기 안에서는 그러고 나서 오지도 않고 도착한 다음에
응. 네. 어. 어. <laughs> 뭐 어디 갈 데도 없으니까.
<laughs>
<laughs> 네.
여권이 갈 대로 가겠음 가고 말겠음 말고 아예 신경도 안 쓰이는 거야. 그다음에 중국에서 살 때도 맨 땅에 헤딩해서 열심히 살면서 이루어서 왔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도 나는 그 우리 탈북민들한테 작은 평수라도 국민임대나 이거 준 것도 몰랐고 내가 맨 땅에 또 헤딩해서 일어서야 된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 아끼고 아끼고 벌어놨던 거를 다 <laughs> 현금화해가지고 왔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오면 또 돈 주고 사야 되니까 샴푸부터 뭐 이런 것부터 싹 다 들고 왔어요.
어. 음. 네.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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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큰 캐리어 3개를 들고 온 거예요.
중국에서?
3개를.
와, <laughs> 미치겠다.
그래가지고
이사했네, 이사 완전히.
안 그래도 우리 그 국정원 조사하는 선생님 나보고 백미경 씨 이사 왔네요 그러더라고요.
이사 왔네.
이삿짐을 옮기느라 좀 꽤 힘들었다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나는 공항에서 바깥을 못 나가고 있다 보니까 내 보따리가 <laughs> 어디로 가는지 엄청 걱정이 되는 거야. 못 나간 이유가 주임을 찾아가서 여권 주세요도 하고 싶지도 않고 어차피 나는 북한 사람이 불법 여권을 갖고 대한민국까지 공항까지 왔으니까 이제부터는 내가 불법으로 왔습니다 하고 솔직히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음, 어, 네. 음,
불법이라는 거 중국에서는 솔직히 얘기하면 잡혀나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계속 숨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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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살은 게 마음이 너무 무겁고 너무 힘들고 이거를 대한민국에 와서는 투명하게 당당하게 소리 지르고 살고 싶은 생각에 아예 그 여권은 비행기 탈 수 있는 조건이지 그 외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공항에서 기다리지도 않고 제일 먼저 씩씩하게 <laughs> 나와가지고 두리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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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그 양복 입고 무전기 들고 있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어, 음, 당당하게. 어, 음, 음, 어, 네.
그래서 찾아가가지고 저기요 저기요 하니까 <laughs> 이분이 이렇게 돌아보는데 저요 북한에서 와시요 <laughs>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
어, 이미 연락을 받았네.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영화인데, 이거는. 에?
아, 북한에서 왔다고요? 그러니까 더 놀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아무 소리 하지 말고 자기 뒤를 쫓아오래요. 쫓아오래서 쫓아가니까 국정원에서 나이 지긋하신 분이 나와 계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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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이 지긋하신 분이 소파에 저 기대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 앉으라고 하는데 앉았는데 나를 이렇게 아래아래 이렇게 훑어보시더니 살만하고만 왜 왔어?
응. <laughs> 아, 어, 어, 어.
이러는데 첫 마디가 아래아래 이렇게 훑어보더니 중국에서 꽤 살만한데 왜 왔어?
음, 네, 왜 왔어? 어.
이러는 거야.
헉,
그게 왜 그렇게 서럽고 화가 나던지 목숨 걸고 온 사람한테 이게 할 소린가?
그치. 왜 왔다니.
이게 너무 화가 나고 서럽고 그래가지고.
어, 2006년도예요, 그게?
그쵸. 그래가지고 내가 왜 왔다니? 그냥 나 내보내주라! 먹고 살 거니까.
어, <laughs> 진짜? 언니가?
나 진짜 나는 당신 신세를 지려고 온 사람이 아닌데 당신이 왜 나한테 훈시야?
대단했다.
난 이 생각이 꽉 차 있어가지고 나 그냥 내보내주라!
음, 음, 어, <laughs> 어.
왜 훈시야? 이런 거야. 보니까 그 이미 내 짐이 몇 짝이고 이것까지 다 알고 먹고 살만한데 왜 왔냐.
아,
근데 그때 상해에서 살면서 이렇게 키도 컸고 반질반질했고 이러니까
아, 그치. 옷도 잘 입고. 우리는 진짜 옷도 언니, 가을에 입었던 옷 겨울까지 입고 막 신발이 다 깨지고 언니. <laughs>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오기 전에 그 몽골에서 국정원에서 입던 옷들을 이렇게 마대자루에 갖고 와서 쏟아주면서 골라 입으라는 거야.
난
<laughs> 거기서 우리는 막 내 몸에 맞는 거 골라 입었는데도 싼 티가 나 다.
맞아.
<laughs>
<laughs> 그래도 남이 거지.
그치. 근데 언니는 거기에 비하면 옷 장사하는 데서 옷을 팔았었으니까 얼마나 좋은 옷 입었겠어.
그러니까. 아,
어?
그러니까 막 난 그때 왜 그런 얘기 하냐고 화가 났었는데 나중에 나중에 하나원에까지 들어와서 보니까 아, 그분이 그렇게 얘기하실 만 했구나 또 싶은 게 그래도 아직도 생각해도 그게 좀 서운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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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도적질 한 게 아니고 내 능력만큼 아껴가면서 식구들 다 이끌어오면서 능력만큼 그래도 그때는 20대 때니까 남이 입고 싶은 거 다 입고 싶고 이 충동을 막 누르고 누르고 해도 표출이 될 때니까 막 머리에다 브릿지 놓고 <laughs> 그때
그렇죠. 응, 그치. 열심히 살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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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진짜? 그렇게 하고 와서 염색 막 이렇게 하고?
국정원의 선생님이 머리에다 공화국기 달고 왔네 그러는 게 그 말씀이 뭔지 시간이 되니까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응, 응. 공화국기를 <laughs> 너무 빨갛고 파래가지고.
노란 머리에다가 포도색이랑 파란색이랑 막 넣고 또 막 빠글빠글에다가 풀어놓고 막 이러니까 아, 충분히 그런 말씀을 하실 만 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와, 염색을, 어, 어,
근데 나는 그때 너무 놀랬던 게 시간이 지나서 짐이 얼마고 착륙을 하기 전에 나에 대해서 벌써 다 이렇게 파악이 돼 있다는 게 너무 놀랬.
인적 정보가,
역시 대한민국이구나. 그래서 너무너무 놀랬어요.
정보력을, <laughs>
진짜. 그러고 나서 조사를 다 하더라고요.
아, 이력 조회 같은 거.
예, 다 하면서 두 번, 세 번을 왜 왔어? 왜 왔어가 너무 서운하고 화가 났는데 지금은 그럴만 했구나.
음.
일을 하시는 분들이 내가 좀,
이 노랑머리까지 했으니 얼마나 충격이었었겠어. 보통 탈북민들은 진짜 꾀죄죄한데 불쌍하고 정말 도와주고 싶고 한데 얘는 아무리 봐도 잘 살 것 같은데 혼자서도 어디든 잘 살 것 같은데 왜 도대체 온 거야?
좀 놀세.
그러니까 왜 도대체 온 거야가 저절로 나갔을 수 있어요.
맞아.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아, 어쨌든 정말 저는 듣다 듣다 정말 이 비행기에서 벌떡 일어나서 저 북한 사람이에요!
<laughs>
이런 것도 처음 들었네요. 정말 우리 38,000명 탈북민 중에 최초가 아닐까. 아, 역사적인 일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근데 뭐 비행기 타고 왔다 해도 막 그렇게 이슈가 되는 줄을 몰랐어요.
영화 같은 일인데요. 네.
중국에서 살 때는 우리 식구들 외에는 북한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다 보니까.
와, 저 비행기 타는 건 비싸서 저희는 뭐 감히 엄두도 못 내서 두 발로 이제 걸어가지고 우리는 먼 거리에서 헤맸었잖아요.
<laughs> 맞아요.
아, 중국에서 이렇게 돈 벌어가지고 이렇게 촥 멋있네요.
음.
어쨌든 왜 왔어 할만하네요.
<laughs>
<laughs> 야, 진짜 듣던 중에 가장 제가 정말 이런 재미있고 감동 있는 탈북 스토리를, 다른 탈북 스토리는 막 마음이 짠하고 막 안타깝고 한데, 물론 뭐 언니의 탈북 스토리도 식은땀이 났지만 너무 통쾌하네요.
<laughs> 맞아.
아, 멋있습니다.
결론은 좀 시원했어요.
네. <laughs> 어쨌든 네, 정말 멋있는 이 탈북이었어요.
<laughs> 마음을 많이 졸였지만.
용감한 탈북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박수 박수.
<laughs>
드리고요. 오늘 이번 시간에는 우리 백미경 언니 소개 정도로 이렇게 탈북 스토리 잠깐 얘기 드렸지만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우리 백미경 가수님께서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가수 활동을 하게 되었는지 또 가수 활동을 하면서 어려웠던 이야기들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